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데일리룩 하울로 돌아왔는데 4월 중순부터 땀이 뻘뻘 나더니 지금 5월인데 초여름 느낌이 나죠. 많이 더워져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기 좋은 애들 가지고 왔는데 뭐 신발, 가방, 뭐 스커트, 상의, 원피스 다양하게 갖고 왔거든요. 그리고 마이크 <laughs> 제가 마이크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시도하는 중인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제가 잘못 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있는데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울림 좀 있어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곧 <laughs> 제대로 다시 사서 마이크 차고 할 테니까 이번 영상 조금만 더 울림 양해 부탁드리고 그럼 제가 지금부터 사모은 제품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무조건 활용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블랙 스커트예요. 미디 기장의 블랙 스커트인데 뭐 포플린 소재, 면 소재 이렇게 바스락한 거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제가 약간 좀 쉬폰 느낌이랄까 아주 차랄차랄한 폴리 그런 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저 one pick이에요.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이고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정말 더운 한여름에도 무조건 입을 수 있는 소재인데 여기 프릴 디테일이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한 3개 정도 보여요. 이게 과하지 않아. 그러니까 시크해요, 블랙이라. 근데 이 과하지 않은 프릴 장식의 느낌이 살짝 그렇게 여성스러운 좀 포인트를 주면서도 굉장히 데일리해요. 무난해요. 이게 만약에 제가 봤을 때 화이트나 뭐 크림 컬러나 뭐 예를 들어 핑크거나 그러면 딱 봤을 때 어우 막 너무 막 어우 샤랄라하다 그랬을 건데 블랙이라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소재가 너무 시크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강추고 이거 위에는 그냥 뭐 티셔츠, sleeveless 아주 깔끔하게 뭐 장식 없는 거 그런 거 하나 입어주면 되고 린넨 셔츠 큰 거 이런 거 입어줘도 되고 해서 굉장히 시크하게 여러 가지 옷에 입을 수 있는데 거기에 요 쉬폰 이런 프릴 디테일이 살짝의 어떤 feminine한 것도 잡고 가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데 사이즈는 저 이거 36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요런 스커트를 너무 하이 웨이스트로 배꼽까지 확 올려 입으면 너무 좀 feminine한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살짝 좀 골반에 내려 입듯이 하는 게 좀 더 시크하고 예쁘거든요. 플랫한 거에 신었어도 더 예쁘고 그래서 사이즈는 본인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up 블랙으로 안감이 안에 짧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다리 부분은 비쳐도 여긴 안 비쳐요. 그래도 어쨌든 블랙 언더웨어를 입는 게 좋겠죠. 그래서 비침도 없고 두 번째는 요 상의인데 여기 한 가슴 윗부분부터 하단까지 요만큼 스모킹 주름이 들어있고 나머지는 그냥 기본 화이트 티셔츠예요. 그래서 입으면 이렇게 좀 허리가 잘록해 보이면서 살짝의 디테일이 느껴지는 그런 티셔츠라 데일리하기 너무너무 입기 좋더라고요. 특히 이거는 저처럼 한여름에도 데님 자주 입는 분들 있죠. 데님에 입으면 너무 예뻐요. 데님의 흰 티는 솔직히 너무 클래식하고 그냥 베이직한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살짝 요 허리 살짝 요렇게 좀 잡아준 요 스모킹 디테일 때문에 뭔가 입었을 때 안 꾸민 듯 꾸민 듯 그냥 흰 티 하나 입으면 약간 심심할 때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에서 약간 디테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소매 기장도 아주 짧지 않고 한 팔꿈치 정도 와요. 그래서 소매 기장도 좋고 전체적인 느낌이 베이직하면서도 좀 뭐랄까 우아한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과하지 않게 녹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손 많이 가더라고요. 추천드리고 전 이거 미디움 했어요. 근데 왜냐면 제가 사실 몸 자체는 5 몸인데 뱃살이랑 가슴이 좀 있어서 5랑, 그러니까 스몰이랑 미디움 겹쳐 입어요. 근데 요런 스모킹 주름이 들어간 거는 제가 사보니까 잘못 사면 여기가 너무 딱 붙더라고요. 그래서 막 밥 먹거나 막 화장실 못 간다 이런 날은 막 배가 너무 <laughs> 막 쪼여가지고 제가 애초에 미디움 샀는데 저는 딱 좋아요. 너무 스모킹 허리 쫙 조였다 막 딱 맞아 이런 거 너무 나 오글거려가지고 <laughs> 약간 좀 널널한 듯 살짝 잡아주는 듯. 그래서 저는 평소에 5 가슴 있는 5인데 미디움에는 너무너무 잘 입고 있고, 그 다음은 아주 옅은 옅은 베이지 크림 컬러 스커트거든요. 이거 너무 강추. 이거 완전 데일리예요. 여기 허리는 스모킹 밴드가 좀 넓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상의랑 매치해서 노출됐을 때 너무 좋고 기장이 아주 maxi하지 않아요. 발목이 뜨거든요. 저 같은 경우 제가 164인데 그래서 기장도 전 너무 좋고 여기에 촘촘하게 주름 보이시죠? 앞뒤에 주름. 그래서 입으면 풍성하게 떨어지는 그 느낌이 좀 여성스러우면서도 이 소재가 린넨에 여러 가지 섞인 혼방 소재거든요. 그래서 소재는 좀 무뚝뚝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소재 자체가 무뚝뚝한 이 두 개의 조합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조금 스타일리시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주머니. 스커트에 주머니 있고 없고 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주머니 있는 스커트 너무 좋아요. 원피스나 스커트나 이렇게 사람의 attitude가 달라져요. 이렇게 주머니가 있으면 나가서도 그냥 좀 시크하게 주머니에 손 넣고. 그래서 그 주머니 디테일도 너무 좋고 또 안감도 있어요. 안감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많이 안 비쳐요. 거의 안 비쳐요. 그래서 비친 걱정도 없고 있어줘야죠.
블랙 원피스.
필수인데 제가 갖고 온 제품은 보면 상의 부분은 마치 블랙 sleeveless 하나를 딱 입은 것처럼 핏되게 깔끔하게 round neck으로 떨어지고 밑단은 코튼 스커트가 풍성하게 길게 떨어져요. 그래서 블랙 sleeveless에 블랙 포플린 스커트를 붙여놓은 그런 디자인인데 너무 이건 그냥 데일리예요. 너무 데일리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포켓이 있고 그래서 입으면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 들면서도 dressy하게 힐 신고 이렇게 입어도 너무 괜찮고 운동화, 뭐 플랫 샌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신발에 매치했을 때 전혀 신발을 타지 않는, 신발 가방 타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전 실제로 운동화에도 신었는데 너무 예쁘고 키튼힐에 신었는데도 너무 예뻐요. 그냥 신발이랑 액세서리를 안 가려.
그냥 기본이에요. 깔끔한 기본 블랙. 그래서 갖고 있으면 이거는 뭐 너무너무 여러 번 입는 스타일이고, 이거는 지금부터 여름뿐만이 아니라 안에 긴팔 레이어드 하거나 자켓이나 여러 가지 걸쳐가면서 한겨울 빼고 봄, 가을까지는 계속 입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스몰 했어요. 스몰, 미디움 진짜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스몰 했는데 상체가 제가 배가 있어서 <laughs> 고민을 했지만 스몰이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들고, 근데 제가 암만 생각해봐도 미디움 했어도 저는 좀 뱃살이 있는 <laughs> 체형이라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정 사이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플랫입니다, 여러분. 화이트 메쉬 소재의 플랫인데 스트랩이 X자로 발등에 이렇게 떨어지는 게 너무 이뻐요. 그리고 거기에 아일렛 장식 다 들어가 있고 하드웨어 다 실버예요. 바닥 베이지고 이거 편해요. 저 맨발로 신고 나갔는데 까진 데 하나도 없어요. 되게 편하고 저는 240이고 37인데 대신 사이즈는 반업하는 거 저 추천드려요. 제가 이렇게 발볼이 넓은 편은 아닌데 신었을 때 좀 딱 맞는다, 작진 않아요. 딱 맞는다 생각이 들어서 반업했으면 딱 정말 좋았겠다 싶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반업 추천드리고 메쉬 플랫 이번에 정말 많이 나왔죠. 각 브랜드마다 안 나온 게 없고 깔별로 뭐 스트랩 있고 없고 정말 다양하게 나왔는데 사실 저는 블랙 갖고 싶었는데 블랙이 품절이어가지고 화이트 했거든요. 근데 화이트도 너무 예뻐요. 코디 너무 잘 붙는 거 뭐 여지 없고 여러 가지 코디에 딱 신기만 해도 완전 막힌 플랫이지만 메쉬 소재이기 때문에 발이 보여요. 은근은근. 그래서 시원해 보여요. 답답해 보이지 않고. 그리고 스트랩. 이 스트랩이 약간 그 소녀미 그걸 쫙 넣어줘서 스커트 코디나 뭐 데님 코디나 여러 가지 너무너무 잘 붙는. 신어보니 단점은 <laughs> 여기 보이시려나? 금방 이렇게 때 탄 게 너무 잘 보여요. 근데 이게 소재가 뭐 어떻게 보면 패브릭이죠. 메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더러워지는 거는 어쩔 수 없으나 요거는 제가 그냥 신고 그때그때 안 게으르면 돼요. <laughs> 신고 그때그때 좀 물티슈를 좀 닦아가면서 그렇게 신고 비 오거나 비 온 다음날 약간 땅 질척일 때 그럴 때 절대 안 되고. 다음은 tube top, 니트 tube top인데 크림색에 빨간 색깔 스트라이프가 있는 여름 그 잡채 니트 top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아쉬워요. 이게 제가 스몰인데 미묘하게 살짝 커요. 근데 그 느낌이 X small이 있었나? 근데 X small로 가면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스몰은 살짝 살짝 미묘하게 아주 살짝 커요. 근데 이런 top은 핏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아쉽지만 제가 일단 이뻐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요. 팔 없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 사실 뭐 완전 데일리 룩으로 뭐 회사를 간다든지 그거는 힘들지만 그냥 그런 거 외에 일상생활 할 때 여름에 얇은 그런 데님, 린넨 섞인 데님 같은 거에 이거 하나 너무 이뻐. 소재가 니트잖아요. 근데 이런 tube top들이 너무 그냥 뭐 면 소재, 뭐 예를 들어 뭐 골지 소재 이런 걸로 가면 좀 너무 야해 보일 때가 있는데 이렇게 살짝 아주 살짝 두께는 여름 니트 그런 거라서 입으면 되게 이 부분이 뭐랄까 안전해요. 막 이렇게 막 야하거나 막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 그래서 데일리 룩으로 여러 군데 진짜 매치하기 좋은 스타일인데 사이즈가 지금부터 여름 내내 진짜 코디하기 좋은 크림 컬러 데님이에요. 기장이 와이드 데님인데 완전 무슨 발등 덮는 거 말고 발목에서 발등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라 신발이 보이잖아요. 그런 코디에 너무 예뻐요. 그래서 대신 소재가 그냥 딱 일반 데님이에요. 얇은 그런 봄, 여름 데님 말고 그냥 일반 데님이라 조금 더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기장 자체가 좀 짤뚱한 맛이 있고 컬러 자체가 크림이라 전 아주 아주 더운 한여름 빼고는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 중인데 바지 핏이 흐물흐물하거나 이렇게 루즈한 게 아니라 딱 깔끔하게 떨어져요. 일자로 딱 보여. 바지 핏이 똑 떨어져요. 그래서 tailored한 느낌이 딱 나는 그런 거라 이런 거는 상의를 프리하게 그냥 뭐 티셔츠 한 장이나 뭐 제가 입은 이런 베스트도 이쁘고 이런 거에 자기가 좋아하는 신발 디자인이 예쁜 그런 거 있죠. 그거를 해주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일단 기장감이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사이즈가 제가 이걸 봤는데 그때 모델이 38을 입었다고 써 있었나? 그래서 36, 38 둘 다 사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38이 더 좋아요. 저 이거 38이에요. 완벽하게 딱 떨어지는, 구겨지거나 뭔가 흐물거리지 않는 그 느낌이 좀 깔끔하게 차려입은 느낌이 나서 오피스 룩이나 출근 룩이나 여러분들 데일리 룩으로 굉장히 여러 번 입을 수 있는 되게 잘 빠진 그런 팬츠예요. 그 다음은 여러분 가방입니다. 예쁘죠? 블랙. 여기 woven 뭔지 아죠? 드래곤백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여기 실버 하드웨어로 여기 이렇게 있고 끈은 얇게 들어갔는데 저는 숄더까지 될라나 했는데 숄더는 아무래도 조금 무리가 있고 그냥 tote로만 들어야 되는 가방인데 망고 거예요. 요게 이번에 망고 여름 되면서 이제 나온 건데 가격대가 있어요. 이게 찐 가죽이고 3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사기 전까지 고민이 많았어요. 이게 가치가 있을까? 근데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보자 했는데 처음 받아보고는 아닌가? 이랬는데 제가 보면 볼수록 그리고 옷에 코디하면 할수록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드래곤백 같은 스타일 찾고 계셨던 분들 요거 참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딱 잡혀 있어요. 각이. 물 건넌다고 무너지거나 그러지 않고 바스켓백이나 우븐백, 드래곤백 같은 종류 중에서도 좀 시크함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나 저처럼 좀 시크한 스타일 좋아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데일리하게 여름에 굉장히 잘 들 수 있는 가방이고, 그 다음 가방은 또 여름에 너무너무 들기 좋은 캔버스 소재 이건 숄더 가능한 가방인데 저는 워낙 또 빅 백 좋아하니까 사이즈 너무 좋고 빅 백, 블랙 스트랩, 그 다음에 캔버스 소재지만 약간 헤링본 패턴이라고 할까요? 약간 소재 자체가 캔버스 소재인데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실버 하드웨어 이런 버클 장식이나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바닥에 여기 찡! 이거 박혀있는 거. 저는 조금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어디 잘 내려놓거든요, 땅바닥에. 그래서 저는 요 장식 있는 요 디테일 있는 가방을 되게 되게 선호해요. 근데 이거 너무 좋고 브랜드 OVRL 제품인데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근데 너무 좋아. 저 요즘 너무 잘 들고 있어요. 안에도 똑같이 천 소재고 작은 포켓에 여기 뭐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가죽 디테일 이런 것도 굉장히 얇기 때문에 휘뚜루마뚜루 되게 가볍게 푹푹 그냥 딱 들 수 있는 그 정도 기장이고 그 정도 무게라서 너무 좋고, 이런 캔버스나 천 소재 가방이 되게 캐주얼한 무드로 나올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버클이나 블랙에 약간 그레이빛 도는 이 소재, 컬러가 좀 깔끔하게 오피스 룩이나 좀 차려입은 옷에 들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게 들 수 있는 출근 룩으로 데일리 룩으로 굉장히 잘 들 수 있는 가방이고, 실제로 요즘 제가 제일 자주 들어요. 원래는 제가 가죽 가방 큰 거 진짜 잘 들었는데 요거 입고 나서는 데일리 룩에 휘뚜루마뚜루 정말 잘 드는 가방이에요. 다음은 린넨 셔츠 두 가지인데 하나는 딱 기본 베이지 컬러, 하나는 레드 컬러예요. 베이지 컬러는 미디움, 레드 컬러는 스몰 사서 제가 어떤 게 핏이 이쁠지 몰라서 일단 사이즈를 다르게 해봤는데 입어보니까 두 사이즈 다 이쁘더라고요. <laughs> 근데 레드 같은 경우는 입었을 때 좀 존재감이 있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너무 루즈 핏으로 가면 좀 너무 저기서도 너무 나의 존재감이 폭발해. <laughs> 뭔가 그런 느낌이라 스몰 사이즈, 정 사이즈 느낌으로 딱 가는 게 깔끔하니 예쁘고, 이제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여기나 다 여기저기 어떤 옷에나 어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짝 여유 있게 갔을 때 또 예쁜 것 같아요. 얘는 디자인이 완전 셔츠 같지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샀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자켓인데 셔츠처럼 나온 자켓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입었을 때, 아우터로 입었을 때 되게 핏이 예뻐요. 뒤에도 보면 이런 데 보면 여기 뭐 다트 이게 선 잡힌 거 보이시죠? 요런 거나 앞에서 봤을 때 요런 마감이나 여기 카라 부분도 쬐끄맣고 요런 포켓이나 이런 게 셔츠보다는 자켓에 가깝지만 셔츠로 나온 그런 거라 뭐 데일리 룩에 오피스 룩에 출근 룩에 너무너무 입기 좋고, 레드 같은 경우는 포인트 컬러로 입기 너무 좋아요. 여름에 레드 그렇게 엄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에는 화이트 진이나 크림 컬러 진이나 연청 데님 입으면 너무너무 예쁘고, 안에 그냥 이렇게 top 같은 거 하나 입고 이거 하나 걸치고 긴 바지 입으면 너무 예뻐요. 너무 따뜻해. 그런 느낌이 잘 나고 또 레드가 트렌디한 컬러로 계속 지금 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브랜드에서 레드 아이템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 또 픽하고 싶은 거 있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지금 계속 너무 막 날씨가 이러고 막 하니까 급하게 막 쇼핑에 눈이 돌아가지고 엄청 사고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 쇼핑 많이 하셨나요? 그래서 오늘 제품 말고도 제가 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제품들 계속해서 주마다 올릴 테니까 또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 보고 궁금하신 거나 뭐 여러 가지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댓글 다 달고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인스타그램에서 뭐 진짜 더 편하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뭐 급한 거 있거나 뭐 이럴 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수다를 자주 떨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오셔도 되고 그럼 전 다음 주에 빨리빨리 돌아오겠습니다. 안녕!